안녕하세요. 문화전단의 아윤입니다. 오늘 공주 이야기를 볼까요?
뭐예요?
오늘 바닷속에 사는 인어공주.
바닷속에 사는 인어공주예요?
첨벙첨벙 옛날에 바닷속에서 인어공주님이 첨벙첨벙 무더위 가고 있었는데 집 줘봐.
어떤 거?
집.
집.
오빠가 집을 받았어요. 그리고 끈기하고 첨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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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타고 노래 똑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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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내가 뭐지? 아무도 없네. 돌아가야겠다. 톡 돌아갔어요.
네.
그리고 거기 한 명 더 줘봐.
누구 줄까요?
아무거나.
자, 팅커벨.
팅커벨이 뛰어 맛있게 끝내고 똑똑. 에? 내 집이야! 하고 인어공주를 확 밀었더니 말해버렸어요. 팅커벨, 인어공주 밀었지? 인어공주 돌아가 다시. 저랑저랑 팅커벨 나에게 혼이 났어요. 그리고 꼭 끼워주고 한 달 동안 개후개후 누워있었답니다. 오늘의 이야기 잡았죠. 팅커벨과 인어공주를 조이하어 마녀가 나타났대요. 오늘의 이야기 여기까지 달려나요. 오늘 언제나 이야기 공주도이 끝!
끝.